안녕하세요. 꼬맹이 신지의 꼬맹이 신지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설날 브롤 이걸 샀는데요. 이제부터 까볼게요. 보석 350개, 야 뭐해, 코인 2100개, 메가상자 아 5개네요. 파이퍼,
진,
브록, 아니
엘프리모,
불, 티켓, 보석 8개.
보석. 왜 이리 많아?
아, 또 5개네요. 코인.
6개가 나와야 되나요?
네, 로사, 프랭크, 8비트, 타라, 이벤트 티켓.
하나 더 있어?
아, 5개. 코인, 발리, 아니요.
세 개 끝이야? 네 개.
진, 셀리,
셀리, 엘프리모,
다섯 개 줘, 상자를?
네, 다이너마이크, 이벤트 티켓.
아빠 한번 눌러보면 안 될까요?
네.
이렇게 눌러봐요.
네.
짜오!
안 나올 것 같아. 5개. 코인,
프랭크, 페니,
보, 포코, 로사, 보석.
로사,
아, 이번 안 나오네. 아, 이거 마지막인데. 아, 5개. 코인, 피피, 비비, 베리, 다이너마이크,
니타, 이벤트 티켓.
티켓, 토큰 더블러, 보석. 아, 자, 이제 끝입니다. 안녕.